안녕하십니까, 윤철중사주TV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직업과 띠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직업의 세계에서 많은 청년들이 직업을 무엇을 가져야 될지 고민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조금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여 무엇을 하겠다고 이렇게 결정을 하신 분들은 굳이 여기에 이거를 관심을 안 가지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기의 주관이 없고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띠와 직업의 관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쥐띠는 어떤 직업이 좋을까요? 자, 쥐띠는 자기 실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고 명상을 좋아하며 실질적인 것을 많이 챙기는 스타일이라 직업으로는 농업이나 상업적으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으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띠는 고집이 세고 고독하기를 좋아하고, 자, 외로움을 즐기는 그런 타입의 사람들이니까는, 자, 이 소띠에 맞는 직업은 관리직이나 교사, 승려나 기술자가 잘 어울린다고 하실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범띠는, 이 범띠의 성격은 용맹하고 권위주의적이기 때문에, 자, 이런 범띠들은 군인이나 관리직이나, 자, 만신 같은 직업을 가지시면 좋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토끼띠는 토끼띠가 가장 잘 어울리는 직업은 의사나 노동자, 기술자 이런 것들이 잘 맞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중복되는 부분도 있으므로 그것은 자기들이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자기 어떤 직업이 맞을까 잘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용띠는 좀 성격이 약간 좀 식탐이 많고 명랑하고, 그 다음에 약간 좀 우둔한 면도 있기 때문에 이런 용띠 분들은 기술자나 승려나 변호사가 어울린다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뱀띠는 좀 성격이 변덕스럽고 좀 이별수가 많으신 분들이라, 자, 이런 분들은 공무원이나 장사계통, 상업, 그 다음에 기술자 계통이 잘 어울린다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띠는 말띠의 성격이 좀 유행에 민감하고 좀 활달한 성격이기 때문에, 자, 이런 말띠들은 자, 음식 계통이나 식당, 그 다음에 중개업이나 점술가 쪽으로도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띠는 이 양띠의 성격은 좀 화려하고 대인관계가 좀 활달하기 때문에 그 대신에 단점은 끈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술직이나 외교관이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숭이띠는 좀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약간 좀 독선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연예인이나 기술직 아니면은 손재주가 필요한 이런 기술직에 종사를 하시면 좋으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닭띠는 기술직이나 연예인이나 군인직, 자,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겠습니다. 자, 개띠는 예술적인 면이 강하나 적극성이 결여되고 또 불의에 민감하기 때문에 예술, 약사, 문학, 승려 쪽으로가 잘 어울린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돼지띠는 자, 명상을 좋아하고 사색이 많고 집착이 강함으로 장사를 하시거나 공무원이나 중개인이나 군인이 잘 어울린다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